2월 6일 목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찬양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오늘 함께 기도할 지구촌의 미전도 종족은 인도에 있는 야운사리 사람들입니다. 종족입니다. 지구촌에 10만 5천 명이 살고 있게 되고 또한 인도에 10만 5천 명이 살고 있게 되는 작은 종족이기도 합니다. 야운사리라고 하는 언어를 쓰게 되고요. 힌두교를 믿게 되고 기독교 인구는 그 가운데서 0.03% 이제 점점 이렇게 기독교인들이 늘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게 되었던 그러한 히브리의 족장들과 같이 여성은 둘 이상의 남편을 가질 수 있게 되고 또 배우자들과 결혼할 수도 있게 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지만은 깊은 산골 가운데서 고유한 언어를 통하여서 살아가게 됩니다. 해발 지역의 깊은 산악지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다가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선교적인 어려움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들에게 가기 위하여서 성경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현재까지는 신약 성경만 일부가 번역이 되어 있게 됩니다. 예수님의 영화나 영상이나 온라인 성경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게 되는데 이 소수의 신자들이지만은 그들에게 다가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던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서 귀한 결실을 맺어갈 수 있도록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24장 1절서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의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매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또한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일어나 이스라엘과 싸우더니 사람을 보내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내가 발람을 위해 듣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내었으며 너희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에 이른즉 여리고 주민들 곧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넘겨 주었으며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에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이제 여호수아서 24장은 여호수아서의 마지막 장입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떠나가기 전에 백성들과 함께 세겜에서 언약의 예식을 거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제단을 쌓게 되었던 그 세겜에서 언약의 예식을 행하게 되는 것이죠. 또 모세가 그리심산과 에발산이 지켜보게 되는 양쪽 산을 바라보게 되면서 하나님의 언약과 축복을 얻겠느냐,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아서 저주의 백성이 되겠느냐라고 하는 그 예식을 거행하게 되었던 것이 바로 이 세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24장 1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족장들과 백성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관들과 모든 관원들이 하나님 앞에 섰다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 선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이뤄가기 위하여서 백성들을 굳이 세겜으로 불러 모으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 창세기 35장 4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야곱이 디나 사건으로 인하여서 수치를 당하게 되었고 아들들은 그 여동생을 향하여서 복수하려고 하였다가 피를 묻히게 되었던 그 잔인함을 경험하게 되면서 지금까지 몸에 치장으로 담고 있게 되었던 모든 우상에 가증한 것들을 다 땅에다 묻게 되고 새로운 출발을 이루게 되었던 것도 이 세겜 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새로운 시작과 출발을 이뤄보자라고 하는 그 맥락과 뜻이 오늘 세겜에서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백성들은 여호수아가 불렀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셨기에 하나님 앞에 선다라고 하는 그러한 다짐과 결단으로 함께 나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2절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때서부터 있게 되었던 지나온 역사들을 쭉 회고하게 되는 것입니다. 수많은 많은 사람들의 이름들을 나열하게 되고 또한 사건들을 나열하게 되지만은 지나간 역사에 대한 역사적인 회고와 전망이 아니라 신앙적인 안목과 그리고 관점 가운데서 하나님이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언약의 백성이 되고 선택의 백성이 되고 그리고 많은 대적들과 회왕 가운데서 이기는 구원의 백성이 되고 그리고 해방의 백성이 되어서 새날과 새 땅을 향하여서 나아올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회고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결단과 선택 이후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축복의 후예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절에 보게 되면서부터 이렇게 나오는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입니다. 분명히 회고하는 사람은 여호수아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정리하면서 백성들 앞에 교훈과 가르침으로 들려주게 되는 것은 제3자의 입장에서 이렇게 설명하여야 되는 것인데 내가 라고 하는 말을 쓰게 됩니다. 당연히 우리는 이 내가 라고 말하게 되었던 나라고 하는 분의 주체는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됩니다. 근데 재미난 것은 이렇게 누군가가 설명을 하고 소개하게 되는데 내가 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을 쓰면서 사람이 표현하게 되는데 마치 하나님이 하듯이 말하게 되는 말의 양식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게 되었던 예언자들이 선포하게 되었던 예언의 양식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여호수아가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 잘 믿어야 돼, 잘 믿고 바짝 붙들고 그분의 사랑과 은총 안에 우리가 함께 머물러야 돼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게 되지만은 그 강조점의 초점은 바로 예언자적인 그러한 정신 가운데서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역사의 주체가 되어주시고 인생의 주관자가 되어주시고 친히 움직이시고 인도하시면서 주도하시기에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삶과 사역들을 다 지켜보고 바라보고 풀어보고 해석하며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삶 가운데 늘 아멘의 사람이 되어서 예언자의 가르침에 대해서는 타협이 없습니다. 그대로 믿고 따라야 되듯이 우리가 주님 앞에 한결같은 마음으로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 독특한 표현이 또 나오게 됩니다. 12절입니다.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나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요 라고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정착하는데 주변의 나라들로부터 훼방을 받게 되고 공격을 당한 것은 이해가 되는데, 하나님이 왕벌을 보내주시고 움직이셔서 그 아모리 사람들을 향하여서 공격하게 되면서 물리칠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주석에 보게 되니까 왕벌은 사해 주변에 살고 있고 사막지대에 살고 있게 되는 곤충인데 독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벌에 물리게 되어서 군인들에게 막중한 그러한 피해를 입히게 되고 전쟁의 승패에 많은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이 왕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왕벌이 이 편을 들 수도 있고 저 편을 들 수도 있습니다. 내 편을 향하여서 공격할 수 있고 적들을 향하여서 공격할 수도 있게 되는데, 하나님은 이 왕벌을 움직이셔서 아모리의 왕들과 그들의 군대를 향하여서 공격하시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은유적으로 이렇게 풀어보게 되면 이러한 뜻을 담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까지 수많은 초자연적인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홍해가 갈라지는 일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 저 이집트에서 10가지 재앙 가운데서 자연적인 기이한 현상들을 그들이 경험하고 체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인생의 주인 되실 뿐만 아니라 초자연적인 현상과 일들에도 개입하시고 주관하셔서 이끌어 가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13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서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더라 그랬습니다. 사람이 수고하지 않게 되었던 그 땅에서 수확과 결실을 거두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과 행동하심 가운데서 그렇게 결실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나온 역사를 쭉 돌아보고 회고하게 되면서 너희들이 과연 누구를 믿고 섬기겠느냐라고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강 저쪽에서부터 우리의 마음과 삶을 유혹하게 되었던 가나안의 신을 섬겨가겠느냐, 신들을 섬겨가겠느냐, 아니면 지금까지 이끌어 가시게 되었던 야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을 붙들고 의지하며 그분 안에서 승리를 맛보며 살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응답하게 됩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에 대한 결단과 선택이 그들에게 놀라운 사랑과 구원의 열매로 함께하여 주시게 되었던 것을 우리가 지켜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따르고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과 다짐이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늘 함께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삶의 모든 위협 가운데서 돌봐주시며 생명으로 함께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복과 평안을 누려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함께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게 되었던 복과 은혜로 살아가게 되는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들이 저희들 되길 원합니다. 주님 붙들고 의지하면서 일평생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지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